안 되는 것 같아. 누구랑 어떻게 할 데가 없네. 아이씨. 갑자기 다이아시다니. 공주가. 커피 효과. 자, 개종은 동시에 하겠습니다. 요거 맞아 개종하고. 자, 에티오피아 멸망시키고, 튀니스 멸망시키고, 바로 아주란 때려도 되는데 그래도 여기도 수니파거든요. 클레임을 좀 만들어 놓겠습니다. 만들어 놓고요. 병력 여기, 아, 공성도 안 되고 있어? 수비가 9명. 용병 하나만 더 추가할까요? 용병 하나만 더 추가해가지고 공성을 해야죠. 최소한. 이쪽은 35%. 오케이, 다 먹었고. 자, 모로코랑 협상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럭스스텔라 뜰 수도 있는데 <laughs> 지금 이 여자가 럭스스텔라도 뜬 여자인데 죽었어요. <laughs> 아, 나 진짜 럭스스텔라도 뜬 여자인데 죽었어. 뭐 왕위 주장 나올 수도 있으니까 섭정되더라도 포기할 건 아닙니다. 속국화 합시다. 먹고 뱉어줘도 되는데 귀찮으니까 속국화. 관계도가 많이 개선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빠지진 않을 거예요. 관계도가. 우리 외교관계가 5분의 5 유지하고 있고요. 아, 병력을 좀 빼야 되는데, 씨, 포르투갈 통일권 받아야 되는데. 아, 또 통일권 안 빌려주면 때려야 되거든. 응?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송하이도 보국되는구나. 아, 포르투갈 이거. 아라곤, 카스티야, 마시나. 누가 들어오는지만 볼까? 다 들어와. 아라곤, 카스티야. 이거는 성전을 때리기보다는 그냥 코어 지역 있는 거 정부 명분을 걸면은 여기 메디라, 아, 트렘센으로 걸면 트렘센 점수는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메시나, 카스티야, 아라곤 다 한번 다시 계산해보자. 얘가 94,000이고 아라곤 62,000. 아, 많어. <laughs> 아라곤이 많어. 아, 이거 씨. 프랑스 동맹? 오펜시브 워만 안 들어가면 동맹 될 것 같긴 한데. 우선 관계 개선 해놓고요. 아, 병력은 여기 갇혔는데 좀 이따가 포르투갈한테 통일권 한번 받아봅시다. 보헤미아 올라오면 포르투갈한테 협상해가지고 받아보도록 하고, 여기 밑에 공성 병력 잡고 도망 잘 가네요. 잡고요. 자, 용병이 하나 더 맞아 나왔겠지? 9K 합쳐주고 이쪽으로 돌아서 들어가겠습니다. 아, 튀니스도 협상할게요. 외기관 돌아오면 천천히 먹어도 돼요. 성규 4.8 15K. 반란이 그러고 보니까 잘 안 일어나네. 우리 안정도가 6.09야. 야, 많이 떨어졌네. 우리 여기에다가 지금 제국의 전제거든요? 절대로 바꾸면 더, 아, 비슷하군요. 예, 똑같네요. 국가브랜드 똑같으니까. 근데 자치도 변화가 있으니까 절대로 바꿔주면 좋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벤트가 이상하게 뜨는 것 같던데 저번에 내전 같은 거. 절대와 무슨 뭐 반란군 있고 뭐 그렇던데. 하, 요거는 그냥 실어 날릴까? 네, 실어 날리겠습니다. 배가 있으니까. 네, 아주는 10에 얻었고 외관 돌아오죠? 네, 아이고 3K. 튀니스랑 협상하겠습니다. 튀니스 아까 50점은 아직 안 박혔을 테고 코. 아, 바뀌었네. 어떻게 금방 바뀌네? 왜 이렇게 빨리 바뀌지? 다 먹고 완전 합병. 공작 확장 괜찮고요. 자, 그럼 튀니스도 자치도 올리고 코어를 박아주자. 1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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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9원. 많이 뭐 이렇게 비싼 편은 아니고요. 됐고, 여기도 병력이 중간에 잡히나요? 도와주러 갔다가, 아, 전멸? 아이씨. 됐고, 여기 재공성. 여기 어디 속국이 공성해주니까 계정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여기 중에 어디 좀 성전 때릴 만한 데가 애니미스트 빈땅이고, 다 여기 다 순이지. 왜 이렇게 까다로워 성전으로도. 아달의 클레임 하나만 더. 명분은 있네요. 정병 명분 두 개 만들어 놓은 게 있네. 아달도 때릴게요. 아주 옆 동네니까. 여기 병력 온 김에 넘으면 뭐해? 옆에 놔치지.
자, hostile rhetoric. 예, 외교력 까죠. 여기 에티오피아는 다 먹었고요. 에티오피아 협상. 완전 합병 46. 아까 46 안 됐죠? 26, 20%니까. 46. 완전 합병 요구합니다. 투카 인플레이션. 외교 하나도 안 들어가고. 클레임을 열심히 만들어 놓은 덕분이죠. 아, 정교회 때문에 그렇구나. 네, 정교회 믿었기 때문에 성전을 때렸죠. 자치도 올리고. 드디어 솔로몬 왕국이 나에게 멸망 무너졌고, 요거 맞아 먹고, 여기는 아주라는 클레임을 계속 만들어놔야 될 것 같고, 오송가디도 순이죠. 아, 여기 좀 먹기가 좀 애매하네. 여기는 틈틈이 만들어서 들어가고 그러면은 병력을 살짝, 어디로 가야 할까? 서카시아는 시즌 아직 안 끝났으니까 64년. CD 시비르 치고 우즈벡 치고 위를 좀 치도록 할게요. 시비르 정복. 노느 병력들 놀지 말고 시비르로 고고싱. 그리고 여기 빨리 우즈벡 뚫고 오이라트 뚫고 가야 되니까. 나즈란 먹었고 아우사 먹었고 요 병력도 올라갈게요. 자, 반란 좀 볼까? 괜찮네. 종교 통일성이 올라가서 그런가? 너무 괜찮은데? 21%. 요 병력은 요거 병력 맞아 전멸시키고. 여기 다 실었나요? 아직 안 실었구나. 하나 남았구나. 임무 때문에 요거만 딱 먹으면 되긴 하는데 뭐 어떡할. 오! 마흐메트가 부활했어. 3세야? 아, 근데 섭정 걸릴 것 같긴 하다. 능력은 좋은데 435인데 섭정 걸릴 것 같다. 아, 섭정만 안 걸리면 좋을 텐데. 조금만 십몇 년 사는 건 무리겠지? 벌써 60살이니까. 아, 그렇네요. 병력 이쪽으로. 자, 외교가 놀고 있는데 모로코 관계 개선. 섭정 확정이라고요? 아, 근데 유목민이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진짜 유목민도. 어린애는 칸이 될 수 없어. 임무 딱 뜨면 그냥 애는 죽이고 새로운 놈이 나와서. 개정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1524년에 끝나나요? 자, 정치적 위기. 전통성 까죠.
자, 반란이 어디 나오려고 그러죠? 카자흐 쪽? 이 지명을 보자. 셔케티 쪽. 자치도 하나 올리고요. 여긴 아직 못 올리는 땅이고. 자, 병력으로 요걸 잡고 35. 빠바바바바. 자, 재공성했고 요것도 올라가자. 섭정되기 전에 우즈벡이나 때리자. 코칸트가 들어오는데 동맹이 우즈벡 호라산이거든요. 호라산도 땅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는 호라산까지 분류해서 체크. 아, 성전 명분이 없어요. 아깝게도. 예, 그냥 그러면은 여기를 성전 명분으로 때릴까? 아, 여기도 없구나. 네, 여기 밑에 거 키아크룸? 키아크룸 때릴게요. 빨리 섭정 되기 전에 빨리빨리 때려놔야 돼. 급하다 급해. 전쟁 4개 걸려있네요. 아름답네. 전쟁 4개. 프랑스 리콜. 프랑스 동맹만 딱 해주면 동맹 될 것 같거든? 그러면 카스티야 아라곤이랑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헝가리 쪽에 클레임을 좀 만들겠습니다. 헝가리 클레임. 아, 동군연합 사보이랑? 사보이랑 동군연합했어? 이건 내가 독립 지원하면 안 받을까? 관계도 좀 올려서 독립 지원? 고각이 좀 좋을 것 같은데. 자, 먹었고 여기 자 먹고요. 아, 체크는 성전이었으면 했을 텐데 하지 말자. 어차피 외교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공성 또 알아서 해주네. 속국이 많으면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속국이 좀 많으면 내가 컨닥게 별로 없어서 최대한 속국 만들어 나는 가는 플레이로 좀 하는 게 좋은 것 같긴 해. 재공성 요새 들어가고 커클랜드 먼저 협상해야 되니까 커켄트 협상하고. 군대 있을 때 제 방송 봤다고요? 어떻게 보죠? 군대 있을 때? 싸지방에서? <laughs> 인터넷 방에서? 유튜브가 접속이 되는구나. 인터넷 같은 거 쓰지 않나요, 군대에선? 제가 군대 있을 때 그거 관리하는 거 했거든요. 요거는 뭘 하는 게 좋을까? 개종력 좋은가가 있으면 좋을 텐데. 아니면은 그냥 다 파이어 해보자. 위신 좋은가라든가. 인터넷이 뭐냐면은 그 군대 안에서만 쓰는 인터넷이에요. 내부 전산망. 그게 인터넷입니다. 그거 보면은 인터넷에 막 그 각 군단별로 카톨릭 리그 들어갔고 모스크바는. 아, 이게 모스크바가 확장을 일로 폈네. 아, 페룸. <laughs> 페룸이 여기를 틀어막고. <laughs> 각 군단별로 그 자기 인터넷에 관리하는 데가 있어요, 부서가. 근데 저는 이제 군단 자체 인터넷 통합으로 제가 관리를 했었죠. 전산병이었기 때문에. 자, 좋은 거 나왔나? 개종합시다. 왜냐면 인터넷을 쓰면 군 기밀이 유출되기 때문에 군인들은 거의 인터넷을 써요. 그리고 전산병이 검열을 하죠. 인터넷에도 접속할 수 있는 유해가 아닌 사이트는 풀어주곤 합니다. 과학장 46%. 근데 제 방송이 군대에서도 볼 수 있다는 게 참 놀랍네요. 완전합병? 아달 끝. 자치도 올리고 코 박아주고. 아, 좋은가? 성균력 좋은가? 괜찮고. 성균력 좋은가? 빨리 개종시키기 위해서. 불안정은 조금 있겠습니다만 불안정도가 좋긴 한데 전표 하나만 줄이고. 여긴 공사 왜 이렇게 못해? 자, 올라가자. 인터넷은 털리지 않아요. 네. 인터넷이 왜 털려? 사내전산망, 군대가 아니더라도 사내전산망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인터넷이에요.
그 접속해서 들어갈 수는 있는데 그렇게 털기가 힘들죠. 네, 털기가 힘들죠. 왜냐면 그걸 할 수 아니요, 아예 다른 서버예요. 다른 서버고 그럴 수는 있어요. 털린다기는 보다는 IP 주소도 다 다릅니다. 그래서 아예 독립된 내부 전산망이고, 바이러스가 만약에 누가 인터넷에서 바이러스를 얻어왔는데 인터넷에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근데 군 전산망을 해킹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아, 인터넷 털었다. 그건 좀 잘 모르는, 예, 인터넷에 잘 모르는 사람들이. 17 이거 잡고, 마침 또 반란군이 가까운 데 나와서 다행이네. 발루치스탄 쪽에 혹시 자치도 올릴 수가 있나? 발루치스탄 쪽에 자치도가 2 하나. 계속 자치도 올려줘도 좋은 게 어차피 세금이 안 들어오는 땅이기 때문에 별로. 힘들게 세계정복 해본 국가가 어디냐고요? 저는 방송하면서 세계정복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놀라시겠지만 이거는 뭔가 하스스톤 플레이어들이 전설을 안 찍어봤다는 거랑 똑같은 거지만 세계정복을 한 적이 없어요. 예, 그래서 지금 도전하는 겁니다. 명색이 방송하는데 세계정복을 안 해봤기 때문에 해보는 거예요. 예, 이게 세계정복 하기가 쉽지 않아요. 실제로 세계정복했던 사람이 스팀 통계에 보면은 한 1% 정도밖에 안 돼요. 유로파 플레이어 중에서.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네, 호드로 했었는데 두 번째 했으면 성공했을 수도 있었는데 실패했죠. 첫 번째 실패해서 지금은 아예 세계정복을 노리고. 자, 예멘도 먹을 수 있죠? 땅 하나 남았네요. 그래도 그동안 못한 게 다행인 거 아니야? 만약에 우리가 이 라이브로 그 세계정복을 업적을 딱 뜨는 걸 볼 수 있다면은 가치가 높겠죠. 여기 우리 클레임 있던 지역이네? 코어가 있는 지역이네? 여기가 먹혔었는데 부활됐었나? 반란 때문에? 코어가 있다 그러는데? 실화랑 동맹. 그런가 보네요. 아, 관리 안 해서 부활했어요. 이게 전 세계를 <laughs> 내가 할 수가 있나, 관리를.
15. 오이라트는 성전으로 때리면 되고 칸국이고요. 아, 불교로 개종했네요. 불심으로 대동단결 오이라트가. 아, 박근혜, 오바마, 김정은 능력. 우리 저번에 한번 보여드린 적 있죠. 타임라인 모드로. 그때 당시 평가는 너무 김정은과 박근혜 여사님이, 박근혜 대통령님이 너무 고평가돼 있었다는 게 <laughs> 저희 의견이었는데, 그거 랜덤이라고 그러던데 누가 채팅방에서. 외교 하나 찍고요. 외교는 이제 거의 따라잡았습니다. 포르투갈 떼찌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요? 이거 포르투갈을 조금 해놓자, 관심국가로. 어? 아라곤 카스티야만 오네? 아, 때리고 싶다. 예, 서거했습니다. 빚 먹고 서거했어요. 우선 외교관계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동맹 되는데, 어차피 동맹 하려면은 한번 휴전은 해야 되거든요. 프랑스랑 해야 되니까. 조금만 여기를 더 정리하고 오이라트도 좀 더 정리하고 협상할게요. 자, 여기는 먼저 우즈벡 완전 합병이 가능한가만 보겠습니다. 아이고, 1.5 자르네요. 아쉽네. 안쪽을 조금 놔두죠. 안쪽을 놔두면 외교가 64 들어갑니다. 자, 오이라트 때리자. 오이라트 동맹도 없거든요. 성전으로. 왕이 제발 좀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황제의 장수를 기원합니다. 황제 폐하 만만세, 황제 폐하 천천세. 황제가 장수해야지 나라가 망하지 않기 때문에. 아, 힘들다. 이슬람 통합? 우리가 어디 어디 먹어야 되지? 몇 개 안 남았네? 이거 해도 모든 지역이 다 무슬림을 먹어야 되잖아. 저번에 저쪽을 다 먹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아테네를 50개 대학 간다. 대학 못 만들지 않아요?
아, 이 대학교? 이거 얘기하는 거야? 대학교가 예전에는 아이디어 하나 주는 거였었는데, 아이디어인가? 뭐 개발 속도 줄이는 거였는데 패치돼서 그건 없고. 이슬람 종교 통일성? 열심히 개종하죠 뭐. 네. 아, 오스만어 독립보장하는 것도 있어 업적이? 끝날 때쯤에 한번 해보지 뭐. 독립보장하는 거 몇 개 해야 돼요? 아, 이따 한번 볼까? 어차피 우리는 다 독립보장 다 되거든? 우리가 안 될 나라는 없을 거예요. 라이벌만 빼고. 뭐 프랑스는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이거 뭐야? 자운프로가 때리고 있어? 자운프로. 아, 수도 먹혔네요. 여기로 가자. 내가 먼저 먹자. 우즈벡은 다 먹었고. 네, 오스만 촉수 필 거예요. 촉수 펴서 명나라를 붙일게요. 근처까지. 반란 없죠. 개종을 열심히 해볼게요. 제가 최대한. 네, 개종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종교 찍었기 때문에 성취자 하나 더 들어오거든요. 안전도배 면동체가 하나 있네. 성취자 4명이기 때문에 로마까지 먹으면 5명 되겠습니다만 로마는 아직 좀 머니까. 로마 모스크 없는, 이스탄불 로마 모스크바 먹는 업적. 그거는 뭐 하다 보면 깨겠네요. 이슬람 통합이나 원페이트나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난이도가. 수도, 아이고 자원프로가 먹었네. 옆에 먹자. 언더 어택. 자, 우즈벡이랑 협상. 아, 여기 아직 공성 안 돼서 이따 할게요. 잠깐만. 동맹이 너무 크면 안 좋냐고요? 뭐 동맹 크면 좋죠. 예. 잘 도와준다면 동맹이 크고. 아, 해자지가 승천해서 써먹으면 되죠. 예. 뭐 해자지 땅은 뭐 그렇게 먹을 만한 땅이 아니라 나중에 남겨놓고 좀 키운 다음에 빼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자, 행정 하나 갑니다. 13tech. 아, 여기 이제 14tech 하나 개방인데 군사 쪽에 공격을 하나 찍을까 생각 중이고요.
외교가 좀 모자라기 때문에 외교를 좀 안 찍는 방향으로, 예, 외교에 외교를 찍을까 아니면 군 공격을 찍을까 했는데 그냥 공격을 찍읍시다. 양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양은 필요 없고. 헤자즈 같은 경우는 같은 종교라면은 나중에 뭐 동군연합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동맹이 좀 커졌으면 좀 안 건드리는 게 좋긴 해요. 자, 소금의 위기. 너무 커졌다면 꼭 급한 데가 아니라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먹여주고 그러지만 않으면요, 자기가 일부러 두 개 먹으면, 아, 외교가 49나 들어가네. 요거 바깥쪽을 먹죠. 붙이면은 아니야. 예, 붙이면 여기 야르칸테 붙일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바깥쪽을 먹을게요. 25 외교 25 들어가고요. 배상금 받고 조약 같은 거 호라산을 그냥 끊어줄게요. 호라산 따로 패게요. 자치 돌리고 코어 받고 얼마 들어갔죠? 35%에 21. 호라산 신드야. 좋다. 호라산 신드는 좋은 게 신드 동맹이 좀 만만치 않던데. 델리 호라산이야. 호라산 신드를 이용해서 신드 좀 패고 동맹도 끊어놓고 델리를 신드를 또 때리고 델리를 때려야겠는데? 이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됩니다. 자, 요건 됐고 병력 안쪽으로 좀 집어넣고요. 지금 과학장이 35%. 우즈벡을 먹는다면 35에 65, 63 더하면 딱 98. 야, 귀신인데? <laughs> 귀신이야, 귀신. 아, 독립보장이 오스만으로 하는 게 아니야? 아, 프랑스로 오스만 러시아를 독립하는 거야. 아, 독립보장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자, 우즈벡 귀신같이 먹었고요. 어차피 성전 찍히면 이젠 달리는 겁니다. 믿음 전파하기 위해서 동쪽으로 달리자. 아, 이거 안정도 좋은가가 좋긴 하다. 약간 차이가 반란이 좀 있는데? 아니면 업적을 위해서 빨리 개종? 아, 반란은 그럼 맞고 몸으로 맞고 개종을 합시다. 여러분이 또 개종 원하니까.
자, 오이라트는 협상을 촉수를 피면 좋긴 하거든요. 근데 좀 너무 피면 또 그러니까 핀다고 한다면 촉수를 이거 오이라트 바깥쪽으로 피면 좋은데 여기 붙여야 되니까 홀딩을 안쪽으로 핀다고 하면은 명나라를 싸우기 위해서 여긴 코 안 박히고, 아 여기 막혀있어. 잠깐만. 아 여기 다른 전쟁 때문에. 아 이거 이따가 협상 눌러봐야겠는데. 만약 그럼 바깥쪽에 뺏긴다고 하면은 바깥쪽에 이렇게 면까지 촉수 필 수 있어요. 84, 91. 이게 갈수록 조금 덜 피는 게 좋긴 한데 여기서 먹고 98. 요 정도? 브라티아 닫고 만주 쪽 닫고 밑에 야르카트가 좀 안 닿는 건 좀 그렇습니다만 요렇게 하면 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명부터는 여기서 이제 코 박으면 되니까 이렇게 협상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남은 병력은 호라산을 때리러 갑시다. 아, 클레임이 없네요. 빨리 만들어야겠다. 클레임 만들 동안에 열심히 싸우도록 하자. 골든호드가 관계도가 올리다 말았니?